강 기자 얼굴만 봐도 참 재밌어요. 며칠 전에 이 경기도 성남시 도심 한복판에 멧돼지가 출현해서 지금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다고 그러죠. 멧돼지가 백화점과 은행 주차장을 마구 뛰어다니면서 난동을 부렸는데 이제 도심 한복판에서도 안심할 수 없게 됐네요.
그래서 강신후 기자가 멧돼지를 만났을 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다고 합니다.
예.
강신후 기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강신후 기자.
네, 저는 경기도 용인의 사냥개 훈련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다 보니 제 뒤로 개들이 많이 짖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개들도 신난가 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이곳에도 사냥개들이 보이는데요. 댕견입니다. 이렇게 꼬리가 없습니다. 꼬리가 없어서 사냥개 하기 좋죠? 아주 튼실해 보입니다. 자, 이곳을 보면 이게 또 잡종견인데요. 사냥개입니다. 아주 날쌔 보입니다.
사냥개가 왜 있는 거죠?
그런데 저곳을 보면 요즘 티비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동물이 보입니다. 바로 멧돼지입니다.
아, 지금 겁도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동물이, 멧돼지가 여기에 왜 있는 걸까요? 보기만 해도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오. 이야, 멧돼지네.
다름이 아니라 이 강아지를 훈련시키는데 필요해서입니다.
어머,
이 강아지가 멧돼지를 보고 으르렁대지 않거나 꼬리를 내리거나 피하면 사냥개로서 자격이 없는 겁니다.
<laughs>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저도 어, 불의와 맞서서 싸우는 그런 <laughs> 사냥개 같은 기자가 되고 싶은데요.
근데 사냥개가 강 기자한테 겁먹었네.
저기 보시면 새끼들은 참 귀엽습니다. 멧돼지 새끼들 아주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요. 저렇게 큰 어미를 보니까 상당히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아, 새끼들이구나.
굉장히 귀여운데요.
먹이를 찾아 주거지까지 내려오는 멧돼지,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네.
교미 기간인 십일월, 십이월과 포유기인 사월에서 오월에는 성질이 더 난폭해집니다.
아,
네, 멧돼지 정말 무섭습니다. 거리에서 맞닥뜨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농장 주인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멧돼지 무시무시한데 맞닥뜨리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요?
예. 네네. 아, 멧돼지는 습성상 직선운동밖에 할 수 없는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큰 나무나 바위 뒤에 침착하게 숨어 계시면 저 멧돼지 공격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직선 운동만
음,
예, 그리고
하군요.
음.
아까 얘기하신 게 뭐 사냥개 같은 기자가 되고 싶다 그랬는데 들어가서 그러면 멧돼지 공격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시자고요.
예. 네, 네, 예. 아니요, 괜찮은데요.
<laughs> 이거 큰일 났네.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저 취재할 것도 있고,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아니, 아니. 그,
예. 아니,
진짜 들어가나요?
그리고 이게 바위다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네. 아니, 그, 굳이 그럴
들어가지
아니, 저,
필요
아니,
마세요, 강
예, 저
아니, 아니.
기자님.
새끼들하고 같이 있어서 예민할 텐데.
네. 네, 그럼 잠시 들어와 보겠습니다. 네. 아주 포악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서 있으니까 네,
야.
움직여요.
오히려 멧돼지가 피합니다.
음.
네, 그리고 어, 또 어디에서 보니까 우산을 피면 도망간다고 그러는데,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좀 더 가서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반응이.
아니, 저는 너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아니, 그럼 이거 잡고 계셔보세요.
예. 아니, 사장님도 위험하실 것 같은데.
아유, 저, 저도 무서운데 한번 해보자고요.
네. 예. 아니, 그 너무 위험하신 것 같아요.
오.
어?
네, 멧돼지가 피하는군요.
공격하려다가 멈칫했죠?
네.
어.
침착하게만 대응을 하면 오히려 멧돼지가 피한다는 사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강 기자님 안 침착해 보이는데요.
무시무시한 멧돼지 우리 현장에서 지금까지 강신우입니다.
<laughs>